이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 같은 정오각형과 정팔각형인데요. 정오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는 얼마죠? 백팔 도. 그 다음에 정팔각형은 백삼십오 도죠. 자, 이건 어떻게 구합니까? 백팔십 도인데 삼각형이 몇 개로 쪼개져요? 엔 마이너스 이 개의 삼각형으로 쪼개지죠. 그럼 오각형으로 쪼개야 되는 거니까 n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는 이렇게 구하는 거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오각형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 백팔십 곱하기 오 넣으면 삼, 얘를 오로 나눠야 되겠죠. 계산해 보면 얘가 백팔 도가 되는 겁니다. 얘가 오백사십이니까. 다음 두 번째는 백팔십 도 곱하기 팔각형이니까 여기다 팔 넣으면 육, 그럼 팔로 나눠야 되겠죠. 그러면 요거 약분하면 삼, 얘는 사, 약분하면 사십오거든요. 그쵸? 그러니까는 사십오 곱하기 삼은 백삼십오 도가 되는 겁니다. 자, 이와 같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간단하지 않습니까? 각 x는 전체 얼마? 삼백육십 도에서 삼백육십 도에서 뭘 빼요? 백팔 도도 빼고 백삼십오 도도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요거 두 개 더한 것이 얼마냐면 어, 이백사십삼 도니까 이백사십삼 도 빠지면 얼마가 나옵니까? 백십칠 도가 나오나요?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간단하게 구하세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